뭐 입고 나가지? 이거 너무 꾸민 것 같은데. 기분이 너무 가벼운 것 같고. 아, 빨리 나가야 되는데. 신경 쓰인데. 너 알아가고 싶대. 여보세요?
어제 잘 들어갔어? 이 시간이 되도록 연락이 없어.
어, 잘 들어갔지?
집으로 곧장 들어갔어?
응? 응.
이거 뭐 있네. 야, 얼른 와서 얘기해봐. 나 까방이야.
세아야,
어?
나 뭐 입고 갈까?
뭐야, 이 언니 왜 이래?
아니, 오늘 예쁜 카페 가기로 했단 말이야. 응,
모델 찍어서 보내봐. 내가 골라줄게.
알겠어, 고마워.
그래서? 그래서 뭐래?
아니, 막 더 알아가고 싶고 막 신경 쓰인다고 하고. 아, 뭐야, 너가 다 말하라 해놓고 못 그러게 왜 그래?
아니, 어색하니까 그렇지. 둘이 그러고 있는 게.
아니, 그건 나도 그래. 아니, 근데 막 그게 싫지는 않은데.
평소처럼 해, 하던 대로. 아직 사귀는 것도 아닌데.
응? 아니, 그 윤호도 나 좋아하고 나도 윤호 좋아하면 끝난 거 아니야?
그 둘이 좋아하는데 아직 고백 안 했잖아. 그럼 사귀는 건 아니지?
그렇네. 그러면 막 이러다가 그냥저냥 끝날 수도 있는 거야? 그럼 난 또 혼자 설레발을 쳤던 거고 난 혼자 결국 남아서 막 결국 혼자 외롭게 생을 마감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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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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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뭘 거기까지 가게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응. 너무 걱정하지 마. 응. 언니 오늘 완전 예뻐.
응, 세야 고마워.
그래서 누가 썸 탄다고? 곰돌이푸는 연애 중이고 백설공주 너야?
이 학교 소문 참 빨라.
야, 올라오는데 경비 아버님이 말씀해주던데 너랑 윤호 썸 탄다고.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
아, 뭘 어떻게 돼. 그냥 뭐 그냥.
그러니까 둘이 뭐 그렇고 저렇고 썸 타고 있는 느낌?
뭐야, 끝났네. 가서 고백해.
아, 뭐래. 나는 이 썸을 더 가지고 가고 싶거든?
어, 썸 탈 때가 제일 좋지. 간질간질하고.
그치, 썸 탈 때 좋지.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나고 모든 만물이 이뻐 보이고 또 이쁜 사진 찍어서 보내야지 또.
그치. 또 노래 들으면 가사 하나하나가 내 얘기 같고, 그럼 또 공유하고 스토리에도 뭐 올려보고.
좀 통한다.
그럼.
근데 표정 왜 그래?
근데 그러면은 사귀면 안 그래? 원래 사귀면 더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귀면 마음은 편해지지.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뭐 그런.
근데 막 그러면 사귀면은 막 사진도 안 보내주고 막 노래도 안 보내주고 막 그래?
아이, 그건 아닌데.
아, 몰라. 그냥 언니가 아직 연애를 안 해봐서 그래.
뭐야, 모쏠이야?
놀리지 마.
무려 천연애라고.
내가 손 잡는 거 알려줄게. 손가락 살짝 스치듯이 이렇게.
언니 언니 이런 거 배우지 마. 편하게 하던 대로 해, 하던 거. 뭘 알려주는 거야. 이 오빠가 괜히 썸만 7개월 탔겠어. 배울 걸 배워야지.
이거는 좀 아니.
7개월.
여기 커피 진짜 맛있다. 그치?
뭐야, 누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뚝딱거려?
응? 아씨, 몰라. 너 기분 이상해.
<laughs> 뭐가 이상해. 아, 근데 이거 먹어봐봐. 여기 케이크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그렇게 단 거 먹으면 바로 기분 좋아지는 거야?
티 났어?
<laughs> 어, 많이.
아, 맞다. 너 오늘 저녁에 뭐해?
나 오늘 저녁에 술 약속 있어.
누구랑?
아, 나 동아리 사람들이 하도 나오라고 해가지고 동아리 사람들이랑 마시기로 했어.
왜 말을 안 했지?
왜? 가지 말까?
아니야, 왜 안 가? 가야지.
아니, 좀 그러면 말해줘도 돼. 괜찮아, 나.
그래, 뭐 내가 뭐 아직 여자친구도 아닌데. 아니야, 그냥 갔다가 와.
아, 갔다 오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다. 진짜 사귀는 거 같네.
아니야, 그냥 가.
그럼 갔다가 오지 마?
아니, 갔다가 와.
알았어.
아, 덥다.
뭐, 사진 한번 찍자.
그래?
어떻게 찍으면 되지? 이렇게 찍으면 되나?
응.
맞아?
좀만 더 올려봐.
이렇게?
응.
인스타 올려야지.
그래.
올렸다.
어? 아, 근데 왜 대체 태그를 안 하는 거야?
아, 너가 너무 신경 쓰는 것 같은데?
그래, 그냥 아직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역시 전 썸남이라 잘 아는구만.
진짜 하지 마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많이 또였다니까. 웃어야지.
응.
응. 그렇게 따지면 오빠는 가을 선배랑 썸 탄 거야?
아, 가을인 아니지.
우와, 날씨 진짜 좋다. 가을이 오려나 봐.
아, 그냥 그런 거지. 어? 자랑은 하고 싶은데 아직 확실하진 않고, 어? 태그하긴 애매하고.
저는 아무렇지 않게 했는데.
전에는 아무렇지 않은 사이였으니까 아무렇지 않게 했겠지. 근데 지금은 썸도 타고 아무렇지 않은 사이가 아니잖아. 언제든 사귈 수 있는 사이고.
그럼 언제든 끝날 수도 있다는 거네.
야, 너 좀 가해. 너 이제 썸 시작이야. 야, 그래서 유는 술 마시러 가고 넌 그냥 온 거고?
응.
내가 데려다 줘도 되는데.
아니야, 너 어차피 약속 이 근처라 했잖아. 그리고 나도 애들 잠깐 만날 것 같아가지고 It's okay.
누구 만나?
비밀!
호수영이랑 세아 만나는 거 아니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비밀.
뭐야, 어떻게 알았는데?
말해줄 건데. 아니, 누나가 아까 말해줬잖아.
아, <laughs>
아무튼 너무 늦게까지는 있지 마, 누나.
응, 알겠어. 아, 근데 있잖아.
잠깐만. 어, 여보세요? 아, 금방 갈게. 어, 지원이도 온대? 의외네? 어, 알았어. 갈게. 어. 아, 미안해, 누나. 전화 아까부터 못 받아가지고.
응, 아니야. It's okay. 지원이.
그러니까 지원이가 여잔지 남잔지 그게 궁금한 거야?
응.
내가 아는 지원은 남자 3명, 여자 3명인데? 가지원, 나지원, 다지원, 라지원, 마지원. 아, 마지원이 2명이다.
이름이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 응. 아니 근데 궁금하면 물어보지.
아니, 막 사귀는 것도 아닌데 막 물어보기 좀 그래서. 막 내 벌써부터 집착하는 거 같잖아.
그런가? 아니 신경 쓰이면 물어보는 게 낫지 않나? 뭐 썸이라는 게 사귀기 전에 유사연애 뭐 그런 거 아닌가?
그치, 이게 사귈 때 장점이랑 안 사귈 때 장점 이렇게 모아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언니도 좀 편하게 생각해. 어? 가볍게.
근데 편하게 막 하라니까 괜히 막 더 고장나고 뚝딱거리는 것 같아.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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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딱 뚝딱 뚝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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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딱.
아, 그냥 물어볼 걸 그랬나? 응! 오히려 어려워 이거. 응.
혜인, 뭐해?
어, 나 집 가는 중. 왜?
야, 아니, 여기 나 고등학교 동창들이랑 지금 술 마시고 있거든? 너 남소 받을래? 아, 너 옛날에 남소 달라 했었잖아.
아, 아니야. 괜찮아.
아, 뭐야. 남자친구 생긴 거야?
아, 그런 건 아닌데.
야, 그럼 소개 받을래? 얘 진짜 착해. 완전 괜찮아.
아, 괜찮아. 친구도 아니고 남자친구도 아니고
나도 누나 신경 쓰여. 더 알아가고 싶고.
애매한 그런 사이. 이게 썸인 걸까? 나는 그런 거 싫은데.
아니, 나는 좋으면 좋은 거지 막 재는 거 싫어. 막 썸은 얼마나 타야 되고 막 그런 게 정해져 있는 게 있나?
아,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사람마다 좀 다른 거지.
나도. 근데 인건 오빠랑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연락한 것 같은데. 근데 다른 사람이랑은 썸도 없이 바로 사귄 적도 있고.
맞아. 야, 나 썸만 7개월 탄 적도 있어.
7개월?
음.
7개월은 좀. 야, 아무튼. 아, 나 썸 얘기하니까 괜히 막 몽글몽글해진다.
아, 그러게. 아, 진짜 좋았는데 그때.
좋았는데? 그 과거형이잖아. 지금 안 좋아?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때가 진짜 좋았고 지금도 좋긴 한데 뭐 그냥 뭐.
뭐래? 아, 근데 언니 지금이 제일 좋을 텐데 어디 갔어? 그러니까 즐겨, 언니! 지금 즐겨!
윤우!
어? 뭐야? 겨우 찾았네. 근처였어?
아니, 근처 아니었어.
어?
나 근처 아니었는데 그냥 너 신경 쓰여서 왔어. 지원이 남자야, 여자야?
아니, 갑자기?
웃지 말고.
지원이? 누구? 아, 저기 안에 있는 지원이?
응.
글쎄.
아,
아, 장난이야, 장난. 남자야, 남자. 나 축구부잖아. 강지원, 남자야? 아, 그래서 그거 물어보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나 갈래.
어? 왜? 나 애들한테 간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야, 괜찮아졌어, 이제.
아, 왜 울어?
안 울어!
누나, 그럼 앞으로 내가 신경 쓰이는 것들 다 물어봐도 돼?
응?
나랑 사귀자. 나 누나 좋아해. 앞으로 신경 안 쓰이도록 할게. 알겠지?
응. 몰라.
뭘 몰라. 사귀는 거야.
<laughs>
손? 손 잡을래?
응.
<laughs> 이게 뭐야?
호수가 이렇게 하는 거래.
그 형한테 배우지 말라 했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
음, 좋네.
I'm so glad that I'll have you with me. With you, I feel like I'm dreaming, but I'm awake, I'm not here sleeping. By my side, you give good company. Left and right, I'll keep you safe. When I'm with you, I won't hesitate. Now you got me folding paper planes, so we can fly to outer space.